한국방송통신사 오늘의 뉴스 전해드립니다. 청주시는 지난 오일 흥덕구청 대회의실에서 흥덕보건소가 주최하며 청주시 소재 여덟 개 고등학교 서른여섯 명이 이 인 일 팀으로 참가한 가운데 제삼 회 청주시 청소년 심폐소생술 경연대회를 성공적으로 개최했습니다. 이번 경연대회는 충북대학교 병원 최동원 전문의, 충청대학교 응급구조과 고종현 교수, 청주 서부소방서 윤서연 소방장이 심사를 맡아 진행됐습니다. 경연은 심정지 환자가 발생한 응급상황에서 자동 심장 충격기를 이용한 이 인 일 조 심폐소생술을 실시하는 내용으로 참가 학생들의 열정적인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보건소 관계자는 이번 청소년 심폐소생술 경연대회로 생명 존중의 문화가 확산되길 바라며 일반인 심폐소생술의 중요성을 알리는 계기가 되었길 희망한다라고 말했습니다. 이상으로 한국방송통신사 뉴스였습니다.